안녕하세요. 캐나다 토론토 브이로그 이상한 나라 에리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주택가에 우뚝 선 노란색과 파란색이 조화로운 간이 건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네, 영상을 켰습니다. Nature's Call이라고 적혀있는 이것은 맞습니다. 간이 화장실인데요. 왜 갑자기 주택가에 이렇게 간이 화장실이 있느냐 하면 여기서 수도나 전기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공사하시는 분들이 이용하시기도 하시고 또 이렇게 문이 열려있는 곳으로 보아서 그냥 지나가는 시민들도 급 땡땡이 마려우시면 편안하게 들어가서 그래서 어, 활용을 <laughs> 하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안에 내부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의 그것과 별다른 차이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만 우선 물건을 놔둘 수 있는 간이 선반 같은 곳이 있고요. 그리고 위에는 페이퍼 타월, 손을 닦을 수 있는 곳이 있고 그리고 당연히 변기통이 있고요. 바, 바닥에 페달을 밟으면 그러면 이렇게 물이 쭉쭉 나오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손, 손을 씻을 수 있는 물 비누도 있고요. 물 탱크가 따로 있어서 아마 충전식으로 그렇게 하는 것 같, 같습니다. 여러분 이번 한 주 어떠셨나요? 저는 정말 정신없는 한 주를 보냈습니다. 이번 주에도 활기찬 한 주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